당진아재입니다. 오늘 입고품이 왔어요. 입고품이 왔는데, 에, 뭐다? 에, 뭐다? 사십팔 볼트에 팔백 와트, 어, 사십팔 볼트에 팔백 와트, 어, 두 개 왔고요. 두 개 왔고, 어, 그 다음에 쇼바, 어, 쇼바, 듀얼 쇼바 두 쌍, 어, 네 쌍이 왔어요. 한, 둘, 셋, 넷. 네 쌍이 왔어요. 네 쌍이 왔고, 어, 저, 저쪽에 가볼게요. 자, 미네랄 오일이 왔어요. 유압, 유압 그 디스크 할 때, 아, 필요한 보충유 오일이죠. 주사기 갖고, 어, 빨아가지고 넣으면 돼요. 어, 유압 보충 오일, 미네랄 오일이에요. 그냥 일반 유압 hydro 유니 오일이 아니고 미네랄 오일이 좋대요. 그래서, 어, 미네랄 오일이 갖고 왔고요. 에, 미네랄 오일 들어있고, 그 다음 하나씩 까봅시다. 아, 그 다음에 뭐 소리가 나는데, 음, 아, 듀얼 스로틀, 아, 다이 킥보드 dual throttle, 아, 스로틀 게이지, 어, 두 쌍 왔고요. 요건 제가 지금 써야 되니까 옆에 잠깐 놔두고, 그 다음에 이거 폴딩 핀 있죠? Folding pin, folding pin, folding pin 열 개 왔어요. 폴딩 핀 열 개. 이 폴딩 핀이 이게 <clears throat> 그 아시, 아시죠? 폴드, 폴 때 올렸다 내렸다 할 때 쓰는 폴딩 핀. 한 번씩 찾는 사람이 있어서 이 폴딩 핀, 예, 왔고요. 열 개. 미네랄 오일 폴딩 핀. 미네랄 오일 왔고 폴딩 핀 왔고. 그다음 제끼고 따서 보면 또 뭐가 왔겠지. 음, 아, 하네스 커넥터, 어, 하네스 커넥터 이피 하고 핀, 어, 정갈하게 왔네요. 아, 여기 집 깔끔하네. 하네스 커넥터거든요, 이게. 예, 하네스 커넥터 이피예요. 하네스 커넥터 암컷 핀하고 수컷 핀하고, 어, 암컷 핀하고 수컷 핀하고 하네스 커넥터 이피 암수컷, 어, 왔어요. 이 집에, 이 집의 상품이 좀 퀄리티가 괜찮네요. 상당히, 어, 상당히 괜찮네요. 왔고, 쓰레기 버리고, 쓰레기 버리고, 쓰레기 버리고. 그 다음에 이게 많이 시켜놓으면 쓰레기가 되기 때문에 적당하게 시켜놔야 돼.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엑스티 구십 에스 단자. 아, 요거는 지금 엑스티 구십 에스 단자죠. 요거는, 어, 보통 제가 납땜을 해드리는 건데, 예, 해드린 건데 암수컷이 왔고, 그 다음에 엑스티 육십 단자, 어, 가 왔어요. 엑스티 육십 단자 플러스 존이 왔네. 엑스티 육십 단자 암수컷을 시켰는데 암, 암컷만 왔네. 수컷이 안 왔네. 하여튼 요렇게 해서 한 이십 개씩 시켰고, 아, 이건 뭐지? 이건 뭔지 한번 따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스로틀 게이지, 스로틀 게이지고요. 어, 스로틀 게이지 삼십육 볼트, 표준형 스로틀 게이지 삼십육 볼트짜리가 한 이십 개 시켰나 그때? 예, 하고, 요 스로틀 고정 볼트하고, 어, 스로틀 게이지가 하나. 요거는 아무래도 스로틀 게이지 holder 같아요. Holder, 스로틀 게이지 holder, 아, 스로틀 게이지 holder. 이렇게 holder 하는 거죠. holder, holder 치는 거고. 삼십육 볼트 하나, 뭉탱이 치우고, 삼십육 볼트 둘, 삼십육 볼트 셋, 삼십육 볼트, 삼십육 볼트, 예, 삼십육 볼트, 삼십육 볼트, 삼십육 볼트, 사십 볼트는 없지. 삼십육 볼트 몇 개를 시킨 거야 이거? 예, 삼십육 볼트, 삼십육 볼트, <laughs> 삼십육 볼트, 삼십육 볼트, 삼십육 볼트? 이거 삼십육 볼트만 줬냐? 이거 삼십육 볼트.
어, 삼십육 볼트. 어, 요거는 이제, 어, 스로틀 게이지 뒤쪽에 쓰는 캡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삼십육 볼트, 어, 또 삼십육 볼트죠. 삼십육 볼트, 삼십육 볼트. 예. 삼십육 볼트가 좀 왔어요. 예, 삼십육 볼트 육선, 어, 하네스 커넥트 육선, 어, 삼십육 볼트 스로틀 게이지, 예, 좀 왔고요. 어, 스로틀 게이지 배선, 어, 배선이 이렇게 왔습니다. 스로틀 게이지 배선 왔고, 배선이 이렇게 왔고요. 어, 이것도 삼십육 볼트. 예. 이런 선들이, 예, 삼십육 볼트 스로틀 게이지가 저렇게 왔네요. 일단 와서, 어, 박스에다가 집어넣고, 예, 박스에다 집어넣고, 어, 스로틀 게이지 갖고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이건 뭐지? 얘는, 음, 아, 팔 인치, 팔 인치 브레이크 드럼, 어, 브럼, 어, 브레이크 드럼 시킬 때 팔 인치거든요. 팔 인치 표준형 브레이크 드럼이죠. 브레이크 드럼 이렇게 시킬 때 이거 빼기가 힘들어요. 조금 일반인들이. 그래서, 어, 그냥 이렇게 통째로 사셔가지고 그냥 꼽아버리신 게, 예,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그래갖고 브레이크 드럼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브레이크 일반 드럼 빼, 빼시는 분을 위해서 패드 있고 드럼, 드럼, 드럼 몇 개지? 아, 드럼이 꽤 왔네요. 드럼이 많이 왔어요. 팔 인치, 팔 인치 브레이크, 어, 뭐다 삼백육십 와트, 삼십육 볼트 삼백오십 와트 쪽 그런 브레이크 드럼이죠. 그 다음에, 어, 삼십육 볼트 컨트롤러입니다. 삼십육 볼트 삼백오십 와트하고 오백 와트에 쓰이는 삼십육 볼트 컨트롤러, 삼십육 볼트 십일 컨트롤러가 한 이십 개 정도 왔어요. 이십 개 정도. 어, 이렇게 왔고요. 어, 예, 사, 육, 팔, 열 개 정도, 열, 열 몇 개 정도 왔어요. 열 몇 개 정도. 어, 열 몇 개 정도 왔어요. 삼십육 볼트 스로틀 컨트롤러, 스로틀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많이 왔고, 아, 사진을 좀 찍어야 되는데 사진은 좀 이따 찍을 것 같고, 찍어야 되고 아직 몇 박스가 남았어요. 이거는 이제 십 인치 의자예요. 의자, 의자 한 스무 개 정도 들어온 것 같고, 와, 의자입니다. 의자, 의자, 의자인 것 같고요. 요거는 의자 머리겠죠? 네, 의자 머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의자입니다. 십 인치 의자. 의자가 왔어요. 의자. 의자가 많이 왔습니다. 십 인치 의자. 의자가 많이 왔어요. 의자죠? 의자. 의자가 많이 왔습니다. 열 개 정도 시켰고요. 의자는. 그렇게 해서 요 정도로 들어왔네요. 어, 팔 인치 드럼 브레이크, 어, 하고 팔 인치 패드 하고 하네스 커넥터 이 피짜리 자주 쓰는 거 하고, 그 다음에 폴딩 핀, 그 다음에 유압 브레이크 오일, 그 다음 하, 어, 엑스티 구십 에스 단자, 예, 왔고, 어, 스로틀 게이지 쪽에 들어가는 목단 핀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 배선 이렇게 들어왔고, 어, 그렇게 들어왔네요. 이렇게 들어오고, 어, 폴딩, 의자 폴딩하는, 어, 봉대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들어오고 십 인치 요 두 개, 스로틀 게이지 두 개, 예, 듀얼이죠. 듀얼인데 얘들이 자꾸 싱글로 보낼 때도 한 번 있는데 확인해 봐야 되겠네. 이렇게 다 왔습니다.